치과는 무서워요.
아니, 보물 판 돈이 다 어디 갔어? 오잉크, 이 욕심 많은 삼겹살 자식! 안 되겠다. 남은 돈들까지 뺏길 수는 없지. 아무도 못 찾는 곳으로 도망가야겠다. <laughs> 여기라면 그 돼지가 평생 찾아도 못 찾겠지.
볼린! 보물 판돈 어디 갔어?
아니, 뭐야? 어떻게 알았어?
너가 튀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지 뭐.
거짓말하지 마! 너 무슨 비열한 짓을 한 거야?
뭐? 비열? 해킹 조금 한 거 가지고!
뭐라고? 해킹? 해킹했어?
아, 차차. 여기 컴퓨터를 이용해서 조금 공부했지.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음, 서버의 락 알고리즘을 뚫어야 하는데 프로그램 소스를 알아내서.
소스? 갑자기 무슨 요리를 해야 하는 거야?
허, 멍청해가지고는.
멍청하다고?
그냥 보고 있어. 이걸 이렇게. 아이고, 잘못 건드렸네. 다시 backdoor를.
제대로 하는 건 맞아?
응? 오! 해냈다!
뭘 한 건데?
이제 로봇들이 우주를 용암으로 뒤덮어버릴 거야. 너무 멋지지? 우리 구경 가자.
뭐라고?
케이크 굽는 법을 배웠으니까 엄청 많이 먹을 수 있겠다. 케이크를 열심히 구워야지. 완성! <laughs> 너무 맛있다. 어, 맞다. 아이고, 또 태울 뻔했네. 이번엔 녹차로 장식해야지. 우와, 맛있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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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배 터지게 먹었다. 너무 많이 먹었나? 졸리다. 양치질 안 했는데. 조금만 자다가 해야지.
알로스가 왜 이렇게 안 오지?
밍.
알로스, 왜 이렇게 늦게 와? 평소라면 항상 삼십 분씩 일찍 와서 닥달하면서. 어? 너 볼에 그거 뭐야?
밍, 나 이빨이 이상해. 흔들리고 아파. 일단 볼에다가 반창고를 붙이긴 했는데.
뭐? 충치 생긴 거 아니야?
뭐? 충치라고?
으아! 어, 미타!
충치가 생겼으면 치과에 가야지.
네?
맞아. 나도 치과 가서 양치질 열 번 당했어.
으, 치과 싫은데.
블록나라에서 가장 유명하고 잘하는 치과에 예약해줄 테니 같이 가기로 하자.
왜? 또 괴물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무슨 소리야. 직접 통화를 시켜주지. 아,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님. 예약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미타님, 미타님이라면 언제든지 환영. 아, 오늘은 예약이 가득 찼군요. 내일 일찍 오실 수 있나요?
아, 그런가요? 네네, 알겠습니다. 들었지, 알로스? 내일 일찍 치과에 가자. 이빨이 아플 때는 바로바로 치과에 가야 돼.
으, 진짜 괜찮은데 내일이면 나을 것 같아요.
안 돼. 심해지면 뽑아야 할 수도 있다고.
네, 알겠어요.
자, 여기야, 알로스. 진료 잘 받으렴.
우리는 밖에서 기다릴게.
<laughs> 알로스, 내가 이빨을 전부 치료해주마.
우와, 완전 무서워.
네, 이빨을 깰 때 쓸 망치를 깜빡했군. 가지러 가야겠어. 잠깐만 기다리렴.
으아, 뭔가 이상해. 분명 어제 통화한 사람은 여자 선생님이셨는데 망치를 가지고 오신다니. 안 되겠어. 도망쳐야겠다. 잉? 뭐야, 잠겨있잖아. 더 수상해. 환자를 가둬놓는 의사 선생님이라니. 열쇠가 이 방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 어, 저기!
우와! 이빨이 있어! 내 이빨도 이렇게 다 뽑히는 거 아니야? 우와, 너무 끔찍해. 우선 열쇠를 챙기고 이제 문을 열러 가야지. 어? 이 포스터 뭔가 이상한데. 애프터 사진에서는 친구가 죽어있잖아. 역시 여기 뭔가 이상한 곳이 맞았어. 이 추리왕 알로스의 날카로움을 피해갈 수는 없지. 얼른 이 열쇠로 여기서 도망쳐야겠다. 와, 여기 치약이 있네. 우리 집에서 쓰는 치약이랑 똑같은 색이야. 어제 이 치약으로 양치질 잘했으면 치과에 안 와도 됐을 텐데. 앞으로 열심히 양치질 해야지. 으아! 아, 다행히 치약은 넘어왔다. 여기는 틀니도 있다. 이걸로 장난치면 우리 할머니가 엄청 혼내셨는데. 할머니 보고 싶다. 어, 여기는 치과 의사 선생님 사무실인가 봐. 의사 선생님이 있으면 어떻게 하지? 생각해보자. 음. 이제 완전 건강하니까 가보겠다고 말씀드려야겠어. 노크해보자. 똑똑, 계세요? 잉, 뭐지? 물난리가 났네? 사무실에 수영장을 만드신 건가? 나도 물놀이 엄청 좋아하는데 이건 좀 위험해 보이는걸? 빠지지 않게 조심해서 치실을 타고. 그런데 원래 치실이 이렇게 두꺼웠나? 뭔가 이상하지만 도착! 어? 뾰족뾰족한 게 튀어나와. 의사 선생님 사무실에는 별게 다 있네. 가시를 슈슈슉 피하고. 이건 환자들이 도망가지 못하게 막을 때 쓰는 건가? 으아! 으, 완전 효과 만점이네. 다시 해보자. 덫이 나오면 꺾어서. 휴, 간신히, 아이! 간신히 지나왔네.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으아! 갑자기 어두워졌다. 불안한데 빨리 가야겠다. 으아! 틀니 괴물이다! 으아! 으아, 틀니 괴물이라니. 어릴 때 할머니 틀니로 장난쳐서 그런가. 으아! 내가 잘못했어. 그만 쫓아와. 어, 막다른 길이네. 으아! 으아! 살려줘. 다시는 개소리 손에 주로 안 쓸게. 아, 어, 맞다. 여기 막다른 길이었지. 아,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 게 어디 있어, 치사하게. 으아! 아, 화살표다. 화살표를 따라서 달리면 환풍구 도착! 어, 뭐지? 쫓아오던 틀니괴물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 어, 완전 이상하다. 일단 환풍구를 타고 나가봐야겠어. 어, 이게 뭐야? 하수구 안에 함정이 있네. <laughs> 이런 선풍기쯤이야. 타이밍 맞춰서 피해가고. 이런 점프맵 정도야. 점프! 아! 어, 저기 문이 있네. 에, 나가는 문인가? 어, 예, 이 정도쯤이야. 이제 탈출이다. 어, 엘리베이터? 잉, 탈출인 줄 알았는데. 그런데 왜 점점 더워지는 것 같지? 어, 용암이다! 치과 아래에는 용암이 있구나. 치과 갈 때마다 땀이 나는 게 밑에 용암이 있어서였어. 으아! 으, 이제 보니 벽에도 이빨이 박혀있네. 이빨이 엄청 크네. 으아! 이러다가 내가 태워버린 케이크처럼 되겠어. 닿지 않게 조심해야지. 이건 뭐지? 수레? 수상한데. 그래도 뒤에는 용암밖에 없어. 한번 가보자. 어, 와, 이거 재밌는걸. 슝! 도착했다. 여기는 어디지? 어, 이상하게 생긴 동상들이다. 다들 엄청 뾰족한 칫솔을 들고 있네. 저걸로 양치질하면 이빨이 다 깨지겠어. 양치질 시키기 전에 도망가야지. 발판? 왠지 해골이 있는 게 밟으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궁금해. 으아! 하, 이렇게 되는구나. 징검다리? 이 정도쯤이야. 점프로 가뿐하지? 또 용암이야. 뭘 녹여야 하길래 이렇게 용암을 가득 가져다 놓은 거지? 오, 한 번에 넘어왔다. 어, 저기 해골이 있는 문, 탈출구 같은걸? 드디어 나간다. 어이, 여긴 막혀있어. 어떻게 문을 여는 거지? 옆에 길이 있던데 거기로 가볼까?
어, 여기 레버가 있네? 레버를 당겨서 함정이 나오진 않겠지? 어, 여기도 레버가 있잖아. 이 레버들을 다 당겨야지 문이 열리는 건가 보다. 좋았어. 다시 문으로 가봐야지. Oh yeah! 열린다! <laughs> 이 정도 퍼즐쯤은 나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지. 얼른 탈출구로 나가야지. 신난다. 어이.
감히 나가려고 하다니 이빨을 다 뽑아버려야겠구나.
으아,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으아, 어, 살려주세요. 아, 저 어, 완전 건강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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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었구나. 진짜 진짜 끔찍한 꿈이었어.
알로스, 치과 가야지.
예약한 시간에 늦겠어.
으아, 치과라고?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잖아. 안 되는데 어쩌지 어쩌지. 음, 도망쳐야겠어. 으아!
알로스, 왜 이렇게 안 나와?
으아! 안 돼, 치과는. 아이, 아이, 어?
어? 이빨이 빠졌다.
아하, 알로스 이빨이 유치여서 흔들리고 아팠던 건가 보다.
저 이제 하나도 안 아파요.
그럼 치과 갈 필요 없겠다.
그래도 예약했으니 점검할 겸 한번 가보는 게 좋지.
네? 안 돼요. 치과는 싫어요.